영욱닷컴의 디브리핑. 눈 오는 일요일 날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마국텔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필리버스터 이야기로 지금 인터넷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정말 제가 본 중에서는 사상 초유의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2만 명, 3만 명씩 인터넷으로 국회를 쳐다보고 있는 이런 일은 정말 사상 초유의 일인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옛날 그리스의 민주주의가 꽃피던 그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원형 경기장에 다 같이 모여서 또 이슈를 이야기했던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서 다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표를 뽑아서 국회에서 대표들이 이제 자기의 이야기를 대변해 주는 그런 형태로 갔는데, 그걸 볼 수 있게끔 해주는 매개체로 인터넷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때까지 잘 안 보고 있었다는 거죠. 방송은 있었으나, 국회 방송이 있었으나 시청률이 정말 바닥을 치고 있었는데요. 지금처럼 국회 방송을 치맥을 먹으면서 이렇게 보는 일은 정말 보기 드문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마국텔이라고 해서 마이 국회 텔레비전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패러디한 그 인증샷들이 마구 올라오고 있는데요. 보면 참 센스가 뛰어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또 한 가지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국회 TV잖아요. 그래서 국회 TV 홈페이지에서 라이브로 시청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는 의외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대신 팩트 TV에서 유튜브로 생중계해 주는 데는 사람들이 보통 한 2만 명씩 이렇게 몰려 있고, 많을 때는 거의 4만 명 가까이, 7만 명. 예, 방금 PD님이 7만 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laughs> 7만 명이면 이건 필리버스터가 아니라 거의 블록버스터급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 광고 붙였으면 꽤 돈도 벌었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재밌는 현상은 왜 사람들이 국회 방송으로 안 가고 팩트TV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유튜브 채널로 갔을까입니다. 첫 번째로는 국회 TV에서 시청을 하기 위해서 뭘 깔아야 돼요. 예, 맞습니다. 그 액티브X라는 걸 깔아야 되죠. 일단 그게 귀찮고, 두 번째로 유튜브에서는 옆에서 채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채팅이 올라가는 속도를 보면 정말 백주부가 하는 마이리틀 TV 부럽지 않은 속도로 막 올라가는데요. 그 안에서 다양한 토론과 그리고 또 이슈들을 함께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영상이 나오는 시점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인터넷으로 보면 지금 여론이 어떤지 굉장히 재밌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이런 형태로 해서 실시간으로, 인터넷으로 정말 여론과 소통하는 그런 모습들 바람직하고 앞으로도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Xamarin이라고 하는 회사가 또다시 마이크로소프트의 품에 안겼다라고 하는 뉴스인데요. Xamarin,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바로 그 회사입니다. Xamarin이라고 하는 회사는 개발 툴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개발 툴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왜 주목을 받고 있냐면 한번 개발해서 한번 만들어 놓은 그 소스를 가지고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즈, 애플워치, 맥, 윈도우즈용 버전의 소프트웨어를 한 번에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대개 보면 그렇게 한 번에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면 기능이 공통분모를 뽑아내기 때문에 뭔가 빠지는 기능들이 생기는데요. Xamarin이라고 말하는 이 회사는 각각의 플랫폼의 기능들을 100% 구현하고 있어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밑에는 .NET의 오픈소스라고 하는 모노 기반을 이용을 해서 개발 툴을 만들었는데요. 비슷한 회사로는 유니티 3D도 같은 형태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유니티 3D도 오픈소스 기반의 모노는 지금 안드로이드, iOS 그리고 윈도우에 다 포팅되어 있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게임 엔진을 만들었기 때문에 게임을 한번 만들면 모든 곳에서 다 동작을 하죠. Xamarin도 똑같이 모노를 기반으로 해서 앱 엔진을 만들어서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는 모델인데요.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로 들어가면서 이게 오픈소스화 될 거냐, 아니면 또 마이크로소프트의 크로스 플랫폼용 .NET 플랫폼인 .NET Core와 어떻게 통합이 될 거냐 등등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화제가 굉장히 분분했습니다. 자, Xamarin에 관한 소식은 앞으로 제가 또 다른 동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뉴스는 페이스북에 관한 얘기입니다. 페이스북 좋아요가 굉장히 상징적인 존재였죠. 근데 이제는 좋아요 말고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자, 좋아요 말고 이제는 최고예요. 근데 최고예요는 보통 한국 사람들은 엄지손가락으로 하죠. 근데 엄지손가락은 계속 좋아요로 남고 하트가 최고예요. 다음에 웃겨요, 멋져요, 슬퍼요, 화나요 등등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렇게 다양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면 사람들이 귀찮아서 많이 사용을 안 했을 텐데요. 처음에는 좋아요 라고만 했다가 이제 페이스북이 사람들의 어떤 일상생활에 하나가 되니까 좀 더 풍부한 감정을 표현하는 게 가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시점에 맞춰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정말 적절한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제 이런 적절한 감정들을 표현하게 되면 각각의 이슈나 아니면 위치, 장소, 사람, 그리고 키워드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페이스북은 점점, 점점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가지게 될 거고요. 그 데이터가 가지는 가치는 어마어마한 매출로 다시 한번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 모바일 광고 시장에서 페이스북의 역주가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좀 더 가속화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뉴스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뉴스는 그 MWC 특별판에서 얘기했던 거에 오보 정정판입니다. 예, 그때 어떤 오보를 제가 했었냐면 LG에서 나왔던 그 왜 G5라고 하는 폰 있죠. 굉장히 아직도 화제를 많이 모으고 있는데 G5는 배터리 교환식이다. 그리고 배터리를 빼더라도 꺼지지 않게끔 내장 배터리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도를 했었는데 루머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야, 정말 훌륭하다 이런 생각들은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바르셀로나 현지에 가 있는 최호석 기자님이 탁 하고 뺐더니 억 하고 죽었습니다 라고 패러디를 해서 댓글로 오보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빼면 꺼지는 걸로, 네, 그래서 뺄 때는 종료를 하시고 빼는 걸로 그렇게 정정을 해드립니다. 자, 같은 이슈를 또 한번 확인해 주셨던 황영아 기자님에게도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이왕 오보를 한 김에 내장 배터리가 정말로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LG는 뭐 LG 관계자님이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면 다음 버전에는 내장 배터리를 조그맣게 넣어서 배터리 교체할 때 안 꺼지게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주 영국닷컴의 디브리핑, 자, 몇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자, 3월에는 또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또 대국 소식도 전해지고, 또 4월 달에는 또 빌드 컨퍼런스, 그리고 또 뭐 구글 I/O 뭐 쭉쭉쭉 다양한 이슈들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IT 세상 점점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디브리핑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